너희 거기 내 말을 잘 듣고 그 명령에 따르도록.
어?
하닥, 여자는 여자들의 숙소로 데려가.
이번 모험에서도 아주 많은 걸 배웠지? 예를 들면 마차 바퀴를 깨끗하게 닦는 방법을 알게 됐잖아. 에스더 왕비에게 배울 점이 분명히 더 있을 거야. 우리 같이 살펴볼까?
안녕, 난 조이야. 우린 시간을 한참이나 거슬러 올라가서 에스더 왕비를 만났어.
이번에 온 곳은 기원전 5세기의 고대 페르시아인 것 같아.
페르세폴리스의 금고에서 나온 이 조각 속 인물은 왕위에 오른 다리오 왕이야. 다리오의 아들 아하수에로는 왕이 돼서 에스더를 왕비로 택하지.
지금 너희는 인도에서 에티오피아까지 127개 지역을 다스리시는 아하수에로 왕을 모시러 온 것이다.
이 돌판에 빼곡히 적힌 건 아하수에로 왕이 지배하던 나라 이름들이야. 아하수에로 왕은 권세가 막강한 사람이었어. 에스더 왕비는 자신의 백성들을 살리려고 목숨을 걸고 왕을 찾아갔어.
그러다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난 당신을 믿소, 하만. 만약 그 민족이 위협이 된다면 조서를 써서 내 인장을 찍어 공표하시오.
에스더에게 일어난 일들을 얼마나 기억하는지 볼까? 아하수에로 왕이 유대인들을 없애는 데 동의할 때 명령을 봉하라고 하만에게 뭘 줬을까? A. 반지, B. 목걸이, C. 허리띠 조임쇠, D. 인장. 정답은 A. 반지야.
반지에는 왕의 표식이 있어서 반지로 인장을 찍은 건 뭐든지 왕의 승인을 받았단 증거가 됐지.
다음 문제!
무슨 부탁이라도 당신이 원한다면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소.
아하수에로 왕을 만나러 갔을 때 에스더 왕비가 바란 것은 뭐였을까? A. 금과 은, B. 모르드개의 자유, C. 잔치, D. 왕국의 절반. 정답은 C. 잔치야.
제가 오늘 왕을 위해 잔치를 준비했으니 좋으시다면 하만과 함께 와주십시오.
에스더는 자신의 유대인 백성을 살려달라고 청할 수도 있었지만 그 대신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을 잔치에 초대했어.
좋은 생각이 곧 그리하겠소.
페르시아 사람들은 먹고 마시면서 나란 일을 의논했다고 해. 에스더는 자신의 중요한 부탁도 비슷한 상황에서 전하는 게 좋다고 판단했을 거야.
오늘의 문제는 여기까지. 자, 에스더에 대해 또 뭘 배울 수 있는지 알아볼까?
하만은 자신의 음모를 실행하려고 왕에게 접근했어.
모르드개가 나에게 절을 하지 않았으니 제비를 뽑아서 유대인의 운명을 결정할 날을 정하도록 하자고.
제비를 뽑거나 주사위를 던지는 건 하나님께 계획을 실행할 시기를 묻기 위해 사용된 방법이었어. 하만은 하나님이 항상 모든 일을 다스리신다는 걸 모르고 제비 뽑기가 계략에 도움이 될 거라 믿었어.
왕비가 지금 왕비의 자리에 오른 것도 바로 이런 때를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왕을 찾아뵙기로 했어. 왕의 부름을 받지 않은 사람이 왕에게 가는 건 법으로 금지돼 있었거든. 에스더는 옳은 일을 하기 위해 용감하게 나섰고 하나님께서는 에스더를 통해 백성들을 구하셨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야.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너희를 창조하셨다는 사실 명심해.